네, 참여하는 데 의미가 있으니까 일단 붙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. 네, 상체에도 붙여주시고, 네, 옷에 붙이셔도 됩니다. 네, 쭉 붙여주시고, 네, 우리 친구는 이제 포스트 떼기 할 거예요. 자신 있어요?
네.
어, 옆에 있는 분이 누군지 알아요?
신명호 코치님.
어, 코치님은 나에게 어떤 존재였어요?
어,
뭐라고요?
우상이요.
아, 우상이요? 코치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?
화이팅!
<laughs> 네, 화이팅. 자, 선수분들 준비하셨고요. 팬분 준비하셨고요. 자, 제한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. 삼십 초 동안 얼굴, 뭐 상체 모든 걸 쓰셔가지고 포스트잇 다 떼시면 돼요. 다 떼신 분은 저희가 확인하고 일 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자, 준비! 여러분, 응원의 목소리, 무슨팀 화이팅! 출발합니다! 자, 그렇죠. 오오오. 나만 떼면 안 돼요. 선수 앞에 다 떼야 돼요. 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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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계속해서. 오케이. 자, 정확히 봤습니다. 포스트 게임 일 등 팀은 B팀! 네, 축하드립니다. 사인볼 전달 드릴게요. 팬분들 잠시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. 우리 선수분들이 직접 사인해서 볼을 전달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B팀에게는 모모스커피에서 드리는 드립백까지 추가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 한 장.
네, 이 다양한 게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. 이제 계속해서 다음 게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우리가 정말 고민 고민해서 기획한 게임 기다려주시고요. 네, 이제 정면 바라보시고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네.